이번 시간에는 생산자동화기능사 실기 CAD 작업 도면 7번 3D 모델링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형상을 3D 모델링을 해야 되는데 조금 낯선 부분이 이 부분만 해주면 될 것 같네요. 이 부분은 우리가 보통은 거리만큼 돌출을 하거나 그 면까지 돌출을 하거나 이렇게 사용했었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어떤 거리만큼 거리를 주고 나서 거리만큼 돌출하는 것을 많이 사용했었죠. 아니면 끝까지 하거나. 하지만 여기서는 이 면까지 이 평면에 대해서 이 면까지 돌출을 하는 그런 좀 생소한 기능을 사용해서 해야 하는 모델링이겠습니다. 한 번만 해놓으면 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니까 이번에 한번 해보고 비슷한 모델링도 하면서 모델 형상 모델링 하면서 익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Inventor 들어가서 새로 만들기. 자, metric에 standard 밀리미터 IPT였죠. 자, 여기서 도면을 보면 우선 모델링은 이렇게 기역자 모형을 만든 다음 이쪽으로 돌출을 시켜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2D 스케치 시작, 2D 정면이죠. XY 평면. 기역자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의로 기역자 형상을 만들고 나서 치수 10이죠. 치수 10 그리고 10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지금 보시면 여기 밑면에서부터 여기까지가 40이니까 여기까지 길이는 50이 되겠네요. 전체 길이. 그래서 높이죠. 그래서 높이가 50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 부분은 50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당연히 40이 되겠죠. 그 다음 다른 부분은 부분 10 했고 10 했고, 자, 50 지정했죠. 다시 스케치 마무리하고 돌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돌출하는 길이는 여기 나와 있죠. 40만큼 평면도에 나와 있는 이 치수 40을 이용해서 돌출시켜주면 되겠습니다. 40만큼 돌출시켜주면 기역자 모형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부분 필렛을 먼저 해주고 이 평면에서 그 구멍을 뚫어준 다음, 근데 이 구멍은 여기 보시면 정면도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 부분은 counter bore네요. Counter bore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 평면에선 이런 형상을 돌출 컷으로 컷 작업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목각기, 자, 필렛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필렛. 자, 이 부분은 R10이죠. R10 10. 자, 이 부분 찍어주시고 돌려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Shift를 누른 채로 마우스 휠을 누르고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다시 홈 버튼 등가 수상도로 와주시고, 여기에서 counter bore, 이 부분에 counter bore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새 스케치면 들어오고, 자, 원의 중심 있죠? 원의 중심, 이 점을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자, 원의 중심은 우선 필렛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이 필렛에 대한 원의 중심, 이 부분을 모서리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원의 중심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 원의 중심을 점으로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점을 찍고 나서 스케치 마무리. 구멍 가공 마법사. 자, 구멍 이렇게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counter bore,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counter bore입니다. Counter bore. 지금 보시면 counter bore의 치수는 머리 쪽은 11, 그 다음에 몸통 쪽은 4.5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높이는 2. 이것을 적용해서 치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11이죠. 11, 그리고 높이 2였고요. 이거는 4.5가 되겠습니다. 4.5.
네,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counter bore 작업을 끝냈고, 다음은 이 부분 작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자, 우측면으로 가서 이쪽 면이죠. 이쪽 면 선택한 다음에 새 스케치, 자, 임의의 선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임의의 선 그리기 전에, 그 전에 필렛 작업을 이것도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필렛 작업 R10 똑같이 이 부분이죠. 두 부분 해주시고 확인. 이 상태에서 다시 새 스케치면을 열겠습니다. 필렛을 먼저 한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죠. 이 부분 원의 중심을 잡기 쉽다는 거. 이번에는 미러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 부분에 이렇게 형상을 그려서, 자, 이 부분에 이 선을 기준으로 미러 기능을 통한 대칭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을 그으시고요. 자, 이것을 간격 띄우기를 이용해서 간격 띄우기 이 선을 클릭하시고 이쪽에 20만큼 떨어진 선을 긋습니다. 그리고 원 똑같이 그려주시고, 이것은 이 원의 지름은 R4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 지름이 8이겠네요. 8. 지름이 8. 이 부분도 8. 그리고 이것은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주시고 필요 없는 부분들은 모두 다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자, 그럼 이런 형태만 남죠. 이런 형태. 자, 이런 형태만 남는데, 이것을 미러 복사. 자, 미러 클릭해 주시고 프로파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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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을 해주시고 미러선, 이 수직선을 기준으로 대칭 복사 하면 똑같이 이 선을 기준으로 대칭 복사가 됩니다. 이 기준선 지워주시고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고, 돌출, 프로파일 이 두 개 모두 해서 차집합이죠. 차집합.
차집합입니다. 두 개에서 차집합, 관통으로 하면 되겠죠. 관통 전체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면에 있는, 지금 이 면에 있는 것들도 모두 됐고요. 이 부분까지 됐죠. 그럼 이제 이 부분만 이제 돌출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자, 이 보조 추상도를 통해서 이런 형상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것을 평면을 잡고 할 건데요. 작업 평면을 잡을 때 우선 40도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40도인 거죠. 40도. 이것은 직각이기 때문에 이 부분과 이 부분은 50도가 됩니다. 세 각의 합은 180도이기 때문에 50도가 됩니다. 그래서 작업 평면을 만들 때는 이 선을 그려주고 이 수평 선과 그 50도의 각도를 가지는 작업 평면을 우리가 이 부분에 만들어줘서 다음 면까지 그 돌출 그 기능을 이용해서 돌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평면, 자, 평면 이용해서 평면 눌러주시고요. 그 전에 스케치를 먼저 하면 되겠네요. 그 전에 이 면을 먼저 새 스케치면을 잡아서 선을 그려줍니다. 각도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0도가 되죠. 여기가 40도가 되기 때문에 자, 50도. 자, 50도 수평선과 50도 각도를 갖는 그 선을 하나 그으시고 스케치 마무리 종료를 누릅니다. 자, 이 상태에서 평면, 자, 평면을 클릭하시고 이 선을 클릭 한번 하시고 그 다음 이 면을, 이 모서리 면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평면이 생깁니다. 이 평면이 이 평면과 이 평면이 이 평면과 50도의 각도를 갖는 평면인 거죠. 그래서 이 평면을 작업 스케치로 잡고 여기에서 이런 형상을 스케치해 준 다음에 돌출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R10이라고 있으니까 그 파이 20원 그리고 이 파이 20인 원과 탄젠트 구속 조건을 가지는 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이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 중심 선을, 수직선을 그려주고 그 다음 임의의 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원을 그려주시는데 이 원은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 밑에까지 20이라고 나와 있네요. 여기 이 부분 20 수직 수평선 하나 그으시고 차치수 기입을 통해서 자, 원의 중심을 나타내는 기준점을 만듭니다. 원의 중심 파이 20이죠? 파이 20. 그리고 이 선과 이 원이 탄젠트로, 그러니까 접한다는 거죠. 탄젠트 구속 조건, 이 부분 탄젠트 구속 조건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붙죠. 이것을 자르기로 필요 없는 부분을 지우겠습니다. 지우고요. 자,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선 미러를 통해서 할 거기 때문에 남겨주시고요. 이 부분만 지워줍니다. 미러를 통해서 선택, 미러선, 이 선을 기준으로 적용합니다. 그리고 자르기로 필요 없는 부분들은 모두 삭제를 해주시고, 그러면 이런 형상이 나오죠. 이런 형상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선을 이 밑선도 그어주셔서 폐곡선을 만든 다음 스케치 마무리 종료. 다음 등각 투상도에서 이 돌출 프로파일 해주시고, 이제 여기서 보통 우리가 거리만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서는 다음 면까지로 지정한 다음, 다음 면까지 아니 지정 면까지입니다. 지정 면까지. 그러니까 내가 지정해주는 면까지, 이 면이죠. 지정해준 만큼 돌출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하면 돌출 프로파일 눌러서 범위 다음 면까지가 아닌 지정면까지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 부분 여기까지 돌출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이쪽 스케치를 들어가서 구멍 있죠? 이 구멍을 하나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10파이짜리. 원의 중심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원의 중심이 생기죠. 이것은 10파이 해서 스케치 마무리 종료. 그리고 돌출 프로파일 눌러서 이건 차집합이죠. 이것은 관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것은 전체로 해줍니다. 전체로 해주면 이 끝까지 뚫리겠죠. 이렇게 끝까지 뚫리는 것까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끝까지. 왜냐면 이 부분을 통해서 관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뚫려 있는 거죠. 그래서 확인하고 해주시면 되고, 이 작업 평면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가시성 체크 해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선도 마찬가지로 스케치 5를 가시성 체크 해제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모델링을 한번 해보았는데, 자, 확인을 해보자면, 네, 지금 이 형상을 3D 모델링 작업을 통해서 모델링을 해보았는데요. 네, 무리 없이 다 된 것 같고요. 이 부분만 라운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주소를 보시면 도시되고 지시 없는 라운드는 라운드 2로, R2로 하라고 했으니까, 자, 목각기 클릭해서 2죠. 이 부분만 이렇게 라운드 2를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7번 생산자동화기능사 실기 CAD 작업의 7번 도면 3D 모델링 작업을 해보았습니다.